뭘 봐?
<laughs> 저희는 조리과 일 학년이에요.
딱입니다.
현장입니다. 바게트가 아주 맛있게
어,
확인해 주셔야 돼요. 네. 부스를 준비하러 왔습니다. 와. 어, 음. 음. 어, 여기 소세지랑 계란도 잔뜩 넣었지요. 뚜껑을 닫고 기다려요.
트레이닝 좀 해봐.
떡볶이 부스의 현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드시러 오세요, 쌤.
오세요, 오세요.
빨리 사 먹으려고.
오세요. 혹시 유튜브 인사하실래요?
어, 안녕하세요. 어디 유튜브야?
논여상 유튜브.
진짜?
<laughs> 어.
찐으로?
어. 바게트 맛있겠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바게트도 직접 구웠답니다.
그럼 구우러 가보겠습니다. 어, 너무 무거워. 어, 나이스.
들어줄게.
네, 언니. 들어. 완판되어서 마늘 바게트를 추가합니다. 맛있겠죠? 이제 이 바게트는 저희 겁니다.
아이씨.
<laughs> 제가 팔아도 되고 제가 먹어도 됩니다. <laughs>
아까 저기 드렸어?
아.
길쭉 그럼 두 개 제가 완판시키겠습니다.
이거 X가 다 나간 건가요?
땡초 있어요, 땡초! 그러면 한 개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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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마이봉 엄청 많아 지금.
오마이걸이요?
오마이봉.
아, 오마이봉. 오, 주얼리 세트?
야, 빨리 너 빨리 이거 빨리 이거 같이 사자.
어.
이게 여기 빨간색이 땡.
오.
아, 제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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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이거.
아, 이거, 이거, 네, 제발.
아, 제발. 오바. 아! 이 이.
어, 이거요. 와! 진짜로요? 아니야. 와, 대박, 대박. 안녕히 계세요. 와, 야, 이거 한번 찍자. <laughs> 일 등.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
근데 마스크 벗고 해도 되려나?
이제 진짜 무대를 하러 갑니다.
홍보.
<laughs> 아, 저 개인 유튜브 아니에요.
<laughs> 아니, 다들, 다들 오해를 해. 추첨하는 건가요?
팔찌 이거 받고 가서 양말팔찌도 안에 착용해 주셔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바로 착용해 팔찌 가져가세요.
두둔. 안녕하세요.
양말팔찌 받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요? 네, 감사합니다.
부터 차근차근 줄 맞춰서 앉겠습니다.
복면가왕에 나옵니다.
나 한 시간 어떤 거 되냐?
너만을 위해서.
네, 네.
네, 이제 진짜 무대를 올라가기 직전입니다. 안녕. <laughs> 여기는 복면가왕 비하인드실, behind.
Behind, behind?
Behind, behind.
뒤편? 아, 하나, 둘, 셋.
Behind. 화이팅! 에프 포 논산여상의 센터.
센터.
어, 복면가왕에 나오게 된 소감은요?
아, 나 부끄러워. 아,
뭔 브이로그야?
아, 무슨 브이로그야?
어, 논여상 브이로그. 진짜로? 어.
나 이거 올라가 그러면? 아, 너무 부끄러워. 잠깐만.
야, 나도 해야지.
나 소감, 소감, 소감 정말 즐겁고요.
어, 같이 나와.
솔직히 예선에서 붙을지도 몰랐고, 어, 제가 찌끄레기라, 아, 예쁜 말을 써야 되는군. 아. <laughs>
저는 오 분 나오고, 아, 오 분 연습하고 올라갔는데요. 여러분들 더 많이 지켜봐 주세요.
멋있다.
호응 많이 해주시고요.
저도 많이.
박수도 많이, 떼창도 많이.
박수도 많이.
와! 선생님들의 복면가왕입니다.
<laughs>
인사해주세요.
여상의 퀸들.
이쁘세요. 퀸.
내가 투표 보다나?
잠깐만요.
아, 나도 투표하고 싶은데.
네, 안녕하세요. 일 학년 오 반 담임 김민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또 나온 일 학년 오 반 송다금입니다.
축제 끝!